아니 어쩜 그렇게.
아니. 야, 이길 수가 없어. 우리 나중에 뒤에서 아니 돈 내, 돈 내, 그냥 가져가. 가만히 냅두라고. 됐어, 됐어. 못해. 포기도 빨라. 와, 진짜 지독.
자, 자, 스마일, 스마일.
하나, 둘, 셋.
땀, 땀.
피땀 눈물. 피땀 눈물.
맞다고요.
우리 다이어트 단톡방 맞아요. 진짜 먹방 아니에요? 네. 우리 운동했어요. 나 왜 팔십육 칼로리야? 예? <laughs> 나 이렇게 굴렸는데? 아, 대박이다. 저게 맞네. 저게. 내 거 이상해.
어,
중간에
어, 맞아.
뼈 있는 게 맛있어요?
네.
뼈 있는 있는 거 없는 거 먼저 먹어.
근데 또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 아, 업? 입, 업.
입,
입, 그러면 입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입 나름 괜찮아.
와, 아.
망했어.
이거 이름 뭐지? 이거 루피 아닌데? 초파. 아, 초파.
안 깨지고.
그러니까
이것이 엠씨 스티커입니다.